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지금 사도의 직분을 통하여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의, 자신의 사도의 직과 복음에 대해서 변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에서 고린도의 추천서를 하나를 가지고 오지 못한 바울을 지금 공격하고 있는데, 바울은 그 추천서가 누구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고린도 교인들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고린도 교인들이 그리스도에게 온 편지라고 말해주고 있는데, 바울은 고린도인, 고린도 교인들이 마음판 위에 직접 새겨넣은 편지를 쓰도록 그리스도께 위임받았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모세의 시내산 언약과 그리스도의 새 언약을 대조하고 있는데, 돌비에 율법을 새긴 옛 언약과 다른 하나는 성령께서 마음에 직접 새겨놓은 새 언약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이 사람을 변화시킨다고 말하면서 그 능력이 어디에서부터 오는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역사하는 능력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모세의 사역과 자신의 사역, 모세의 사역과 자신의 사역의 차이가 무엇인지 무엇으로 비교하고 있냐면 옛 언약과 새 언약을 비교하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그 사도의 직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옛 언약은 바울의 적대자들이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 이 그렇다고 해서 이 옛, 옛 언약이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이 옛 언약도 주신 분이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옛 언약과 새 언약 모두 누가 주셨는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옛 언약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무엇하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영광스럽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새 언약의 직분이 그러면서도 더 새 언약의 직분이 그 옛 언약보다 더 영광스럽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옛 언약은 무엇라고 말하고 있냐면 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없어질 것이다. 없어질 것이지만 영광스럽다라고 말하고 있고, 새 언약은 반대로 십일 절에 길이 있을 것이라고 영원하신 성령님의 사역으로 이루어진 일임을 강조하고 있고, 지금 그 일을 통하여 바울이 지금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다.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 일이 길이 있을 것이고 영원하신 성령님의 사역을 지금 누가 감당하고 있는가? 바로 자신이 감당하고 있고 자신이 누구라는 것을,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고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비교로 새 언약은 더욱 영광스러움을 증거합니다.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피가 죽은 양심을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새 언약을 통하여 지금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이 언약을 통하여 이 언약이 더 영광스럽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새 언약의 일꾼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직분인지 깨닫고 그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바울은 육 절에서 자신을 새 언약의 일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칠 절의 말씀에 보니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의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이라고 오늘 본문 칠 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수여받고 산, 산, 아래, 산 아래에 내려오는 백성들의 장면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수여하신 그 율법은 두 돌판에 기록되어 있고, 그리하여 그 율법을 무엇라고 언급하고 있냐면 돌에 써서 새긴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조문입니다. 이 율법의 조문이 죽음으로 죽음을 죽음으로 가져왔다고 말하고 있는데 죽음에 이르도록 하는 사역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에서 알아야 하는 것은 이 말씀은 율법의 죽음의 원인이라는 뜻이, 이 말씀은 율법의 죽음의, 율법이 죽음의 원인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죽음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죽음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죄입니다. 율법이 죽음의 원인이 아니라 죽음은 죽음의 원인은 죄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율법은 죄가 무엇인가를 보여줍니다. 죄를 죄로 드러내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사망은 이 죄의 삯으로 오는 것이지 율법의 삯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직분은 모세가 행했던 직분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없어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없어질 영광, 십일 절에도 없어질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이것도 어떠한 거다, 영광스러운 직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없어질 것이지만 영광스럽다라고 말해주고 있는데, 이 영광에 관련하여 모세가 율법을 받을 때의 상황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에 보면 이 영광에 대한 이 영광스러움을 표현하고 있는데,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무엇가 나요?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곧 십계명이 적힌 두 돌판을 들고 내려왔을 때 얼굴에 광채가 남으로 백성들이 그 얼굴을 쳐다볼 수 없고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 언약의 근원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있고, 모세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했던 그 사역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언약의 사역, 이, 이 역시 영광스럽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기에 영광스러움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모세의 사역 가운데 그 광채는 결국 그런데 어떻게 되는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맡은 직분, 율법을 받은 직분은 결국 일시적이고 없어질 것이지만 참으로 영광스럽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행했던 그 모습이, 그 직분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영광스럽지만 결국 그 직분은 어떻다라는 것입니까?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구약의 율법을 맡은 것이 영광스럽다고 말하면서 새 언약의 직분은 더 영광스러움을 말해주고 있는데, 오늘 본문 팔 절의 말씀에 보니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반문하며 물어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모세를 중, 모세의 중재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이 율법과 그 율법을 맡은 것이 영광스럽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여기에서 더 나아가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스러움을 강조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이 영의 직분이 왜 더 영광스러운가? 영, 하나님의 영광의 지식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 가운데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의 얼굴이 아니라 누구의 모습, 하나님의 영광의 지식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 가운데 나타난 것이므로 더욱 영광스럽다라고 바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고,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에 보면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선 율법의 조문의 직분이 인간에게 선한 것이 무엇인지 지시할 수는 있지만 선한 것을 직접 주지는 못합니다. 의가 무엇인지 말은 해주지만 의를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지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어지는 이 복음의 직분은 어떠합니까? 그리스도에게 인도함으로 그 영원한 빛으로 나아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영의 직분은 누구와 관계가 있습니까? 성령님과 관계가 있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행하는 직분입니다. 그러기에 영원한 생명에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맡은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이 복음을 전하는 이 복음의 이 영의 직분을 감당하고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 바울이 얼마나 그 영광스러움을 강조하고 있는가. 그리하여 그가 당하는 곤란, 환난과 고난, 또 매를 맞음과 어떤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무엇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를 드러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이 사도의 직분의 어려움과 또 고린도에 전해지고 있는 여러 가지의 파당의 문제들, 여러 가지의 것들로 힘겹고 버겁지만 도리어 그것이 더 유익이 된다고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맡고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을 어디에 맡기셨습니까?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에 맡기셨습니다. 교회는 참으로 영광스러운 사명을 받았습니다. 교회는 참으로 영광스러운 복음을 맡고 있기 때문에 영광스럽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받은 우리 역시 복음을 맡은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영광스러운 일에 동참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주 되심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가, 이 복된 교회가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깨달아야 하고, 우리 역시 이 영광스러운 일에 동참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그 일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더 영광스러운 일에 자신이 쓰임받고 있고 하나님 앞에 드러나고 있다라는 이 사실이 너무나도 축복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율법의 폐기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새 언약의 시대가 열렸다 할지라도 폐기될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에 보니 정죄의 직분도 무엇이 있습니까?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정죄의 직분이 지닌 영광은 새 언약에 지닌 영광, 다시 말해 의의 직분의 영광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통하여 고린도 교회에 있는 거짓 교사들이 이 새 언약의 복음만을 강조함으로 인하여 율법을 멸시한다라고 하는 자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바울과 고린도 교인들을 이간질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율법이 죄인에게 적용되어질 때를 생각해 봐야 하는데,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에 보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죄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폐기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죄의 직분도 있지만 영광이 있지만 의의 직분은 그 영광이 더욱 넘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죄를 깨닫게 됩니다. 반면 복음이 죄인에게 적용될 경우는 어떠합니까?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의 직분은 의의 직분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직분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무엇이 회복되어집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회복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정죄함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은혜가 누려지게 된 것 아닙니까? 그러기에 올바른 관계가 회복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 기쁨을 누리게 되고, 그러니 그 영광이 더욱 넘치고 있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죄를, 죄가 무엇인지만 드러나지만 이 의의 직분과 이 복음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기쁨을 누리게 되기에 그 영광이 얼마나 더 넘치는가를 지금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조문을 따라 모든 사람들은 정죄를 받을 수밖에 없고 죄와 사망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율법 앞에서 죄인이며 무능력하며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하는 사실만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영의 직분을 따를 때에 죄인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죄의 종에서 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하여 용서와 능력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의의 자녀가 된 자들은 그 안에서 용서가 무엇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진리와 평강과 은혜 가운데 그 능력이 무엇인지 또한 영원한 생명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그것을 얻게 되고 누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영의 직분은 의문의 직분보다, 율법의 직분보다 훨씬 더 큰 영광을 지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율법과 복음의 대조, 곧 새 언약의 탁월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고린도후서 삼 장 십일 절 오늘 본문의 말씀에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는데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을 새 언약으로 말하면서 의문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영으로 된 것임을 강조하고 있고, 그리하여 율법의 의문의 직분, 복음을 영의 직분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정죄의 직분, 의의 직분으로 대조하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율법은 없어질 것에 불과하지만 복음에는 길이 있다고, 거기에 더욱 큰 영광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율법은 모세를 통해 중재된 것이지만 율법의 완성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까지 유효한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영원한 언약이며 영원한 구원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전한 복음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를 깨닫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새 언약의 일꾼된 자신이 이 영광스러운 일에 쓰임받는 것에 기뻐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환난이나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자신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날마다 힘을 얻고 그 영광스러운 일들을 감당하고 감당하기를 원하고 있다라고 지금 이 고린도 교회에게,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힘을 얻는 이유, 자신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가운데서도 왜 힘을 얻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그 이유들이 무엇인지를 드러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고린도 교회 역시, 교인들 역시 헛되고 허망한 것들을 쫓아 나아가지 말고 새 언약의 주인 되신 누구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영광에 동참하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거짓 교사들과 거짓 사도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 말에 현혹되지 말고 장, 자, 너희들의 주인이 누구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영광에 동참하며 나아가기를 밝혀주고 있고 드러내고 있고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위기를 모면하고 자신을 과대하게 포장하기 위한 고백이 아닙니다.
자신이 위대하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고백이 아닙니다. 세상의 그 어떤 자격도 지위도 부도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영원한 영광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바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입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의 입으로 선포하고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한 자가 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 부르심을 통하여 세상 사람들에게 무엇을 드러내야 합니까? 바울이 지금 그토록 드러내고자 하는 영원한 영광, 이 영광스러움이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영의 직분, 의의 직분을 통하여 영원한 영광의 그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 성도님들이 세상 가운데 희망이 무엇인지 소망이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희망이 무엇입니까? 소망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안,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참 자유와 기쁨과 소망을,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 아닙니까? 그 은혜가 어디에서 주어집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이 교회 안에 선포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가 바로 새 언약의 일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와 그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자가 바로 새 언약의 일꾼임을 기억하며 영원한 영광 가운데, 그 영원한 영광 가운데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며 그 복된 소식을 마음껏 전하며 이 교회가 차고 넘치는 그 놀라운 은혜 속에 사랑하는 모든 자들이 들어와 차고 넘칠 수 있도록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